뭘 보고, 아,
I thought you had plenty of food in your time.
Oh, we did. Some just chose not to eat it.
Why the hell not?
For looks.
물속으로 그냥 가면 되나? 오케이.
I can't make that jump.
수영해서, 아, 판자. 아, 꼬마애 어디 갔지? 어? 꼬마애 왜 안 와? 판자를, 아, 여기서 저쪽으로 연결하나 보네요. 버스로. 그럼 판자를 어디로, 판자가 어디에 있지? 판자가 어디에 있지? 아, 세모 꾹 누르면 한 번에 다 먹어요? 오케이, thank you. 고마워요.
Hey, there's one of those floating raft things again. Can we use it?
네. 아, 저거. 오케이. 야, 녹조가 심하구나.
Wait here! Let's see where this goes.
이거 숨어야 되는 거 아니야? 차 지나갈 때까지?
What the hell?
뭐야, 여기?
This is bad.
왜 이래? 죽이고 바로 도망가네. <laughs> 아이고. 아, 이 꼬마를 여기다 태워서 이 버스에다 올린 다음에,
What was that all about?
Get on. We're cutting through the hotel.
판자를 가져오면 나는 그 판자를 타고 가는 건가 보네요.
Oh, easy.
자, 가, 빨리. 그렇지, 잘한다. 아, 저기 판자 있네, 버스 위에.
Set up that plank like they did.
아, 나 판자. 그렇지.
어? 판자를 이상한 데, 어, 야.
All right. Now you just need to find a way up.
아, 저기다가 판자를. 아, 그럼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보네. 오케이. 아, 그러네요. 아, 여기 아이템이 많을 것 같단 말이지. 조금만 기다려.
Oh, this place stinks.
기다려.
Yeah, wood's all rotten.
Did you go to coffee shops a lot?
I did. All the time.
And what would you get?
Just coffee.
오케이. 아. 아하. 갑시다. 빨리 가.
Do you think those hunters are gone?
They're about to find out.
안에 있겠지. 없네.
It's clear, Ellie. Come on down.
Fancy.
와.
You ever stayed at a place like this? Before it all went to shit, I mean.
아, 여기 호텔인가 보네.
No. No, this is too rich for my blood.
저기 아이템이 있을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죠?
I bet we can get up there.
그래, 없을 리가 없지.
No, it's too high. Let's see what we can find.
어, 뭐지?
Oh, I really miss coffee.
커피, 아, 좋아. 사다리, 오케이. 어? 아, 이거 가져가는 거구나. 어디다 쓰지? 저쪽, 아, 저기 앞에다 쓰는 건가? 저기다 쓰는 거 같죠? 느낌상 그런 거 같은데. 아, 그런 거 같네. 맞네, 맞네. 자, 갑시다.
Come on up.
Okay.
Watch your step.
어허, 누가 있나 확인하고. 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와?
The tourists put up a hell of a fight.
Oh, shit.
Took from
오케이. 새놈 있네요, 새놈.
How many is that now? 5 week.
화살이 없어서 이거.
I bet you're not. You down here?
아,
I got on the floor to check, man. Check for what? I ain't seen a clicker in weeks.
쟤네를 어떻게 죽일까?
We're thorough, and we're gonna keep being thorough. Let's wrap this up, right? All right, whatever.
아, 화살 있으면 직방인데 이거. 넘어가면 바로 걸릴 거 아니야 이거. 소리 때문에, 그쵸? 지금이다. Good. 좋아. 좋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좋아. 잘했어.
Jeez.
Nice. 몇 발 있지? 오케이. Good. 아, 화살, 화살, 화살.
Hey, how about we take a little food break?
두 놈, 세 놈. 이쪽에 하나 또 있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다. 아, 늦었어, 늦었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 제발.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Oh my God.
얘네를 다 죽이고 가는 게 맞겠죠? 나중에 이동할 때 거슬리면 안 돼. 아, 이 위층에도 있네? 아, 꽤 많구나. 그냥 가자. 갑시다, 그냥. 뭐야, 이거 왜 안 돼? 오케이. 여기가 길이 아니구나. <laughs> 결국엔 다 잡아야겠네요. 길이 아니네. 뭐야, 이거. <laughs> 아, 그래. 다시 갑시다. 어딨지? 2층에 하나.
1층에도 두 마리 남았는데. 저기 하나 있고, 저 끝에 하나 있고. 와, 아이템.
Hurry, Joel.
칼 제작 못하네. 아, 최대 3개까지밖에 못 드는구나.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여기 아까 들어왔던 길인데. <laughs> 이쪽에. 아, 길이 아니네. 와, 길 되게 헷갈린다. 자, 여기. 저기 하나, 2층에 하나, 끝에 하나. 요 앞에 있는 놈부터. 아, 저 끝에 있는 놈부터. 오케이. 끝에. 아, 여기 앞에. 오케이. 바로 앞이네. 조용히. 조용히 가자. 그렇지.
Fuck.
저 꼬마애는 틈만 나면 욕하네. <laughs> 어린 것이 말이야. 와, 아이템 farming. 여기 많다. 오케이. 아, 저쪽 끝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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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오죠? 그렇지. 기다리고 있다가 지금.
Yeah.
아! 아우, 걸렸어. 아유. 오케이. 애들 내려오나? 아, 모르네요. 오케이. 1층은 끝. 오케이, 병 하나 들고. 저쪽으로 가야 하네. 총 맞았어. 아.
Over here!
오!
Look out!
나 여기 있지롱. 아, 야, 야. 아유, 야. 됐어, 됐어. 아, 일단 앉아. 일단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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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걸렸어. 어딨지? 오케이. 대기하고 있다가. 그렇지! 죽었나? 안 죽었네? 오케이. 대기하고 있다가. 이렇게 먼저 선빵. 기다리고 있다가. 그렇지! 총알을 너무 많이 썼어요. 이제 다 잡았나? 다 잡았죠? 갑시다. 의료 도구를 제작하고 갑시다. 2층으로. 저 끝에 뭐 있나? 오케이. 아, 치료해야겠다. 또 있네. 어디야? 한 마리. 한 마리밖에 안 보이는데? 네 발 남았네. 오케이. 됐어. 이걸로 갑시다. 저기 멀리 한 마리 있고 가까이 한 마리 있고. 여기 숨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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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보이겠죠? 곧? 여기까지는 안 오네. 여기까지 안 오면 찾아가는 서비스. Good. 아, 이럴 때 화살이 정말 아쉽다. 화살 진짜 최고의 무기인데. 자, 난 뺑뺑 돌아서. 돌아서. 어디 가냐? 너무 멀리 가는데? 그렇지, 다시 돌아와야지. 그렇지. 여기로 쭉 가렴. 뒤돌아보지 마렴. 그렇지. 조용히.
Good. 아, 두 놈 더 있네. 와, 여기 너무 많은데? 아, 세 놈이네? 어허. 이거를, 얘 온다. 조심하자. 세 놈이 나오는데? 근데 여기까지 안 오는 것 같은. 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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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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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그렇지. 깔끔했어요. 아, 지금 안 거 같은데? 걸렸네.
I'm going over this way.
앞으로 가서 얘네 딱 두 놈만 있었으면 좋겠다. 총으로 해결하게. 걸릴 뻔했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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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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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냥 혼자 알아서 오네. <laughs> 이 자리에 있으면 되네. 또 이쪽으로 오겠죠? 왼쪽으로? 아까 그놈이랑 똑같은 자리로? 그럼 나는 또 Y만 누르면 돼. 아이. 야. 야. <laughs> 야, 야.
Behind you!
아, 야, 야, 뭐야. 뒤에도 있었네. 아. 아, 뭐야. 오케이. 안 죽었어? 우와. 얘 뭐야? 왜 안 죽어? 아니, 왜 안 죽어, 쟤. 방탄복인가? 아, 쓰러진 적을 잡으면 인간방패. 오. 좋은 방법이네. 뭐였지? 아까 왜 안 죽었지, 쟤네? 오케이. 자, 기다렸다가 여기까지 올 거예요, 분명히. 여기서 잡자, 그냥 여기서. 여기서. 아, 방탄복. 아. 여기서는 바로 잡힐 수 있겠지?
Where is this guy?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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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그렇지. 됐어. 또 있을 텐데. 아, 두 마리 더 있네. 두 마리가 더 있어. 온다, 온다. 아, 이거 잡으면 걸리겠는데, 여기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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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야! 으! 총알 아껴야 돼, 총알 아껴야 돼. 그렇지! 총알 또 있어, 또 있어? 아, 뭐야? 어디 있었지? 되게 많네. 두 명이 아니라 한 4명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죄송합니다. 일단 여기서 한 명은 기다렸다가 잡아야 돼. 기다렸다가 저 어리버리한 저놈. 근데 인간방패를 어떻게 쓰지? 아까 전에 인간방패를 썼으면 내가 총을 안 맞았을 수도 있는데. 같이 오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니다 아니다. 됐다 됐다 됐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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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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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인간방패를 어떻게 쓸까? 이게 무슨 마크가 안 뜨는데? 봅시다. 이거 좀 과감하게 가도 될 것 같아. 오, 워. 아, 여기! 아, 얘가! 아! <laughs> 야! 인간방패, 오, 칼로 찔렀어. 아, 뒤에서 한 명이 왔구나, 뒤에서. 총알 없어. 잠깐만. 형, 잠깐만, 형. 형. 아.
Shit.
그렇지. 됐어, 됐어. 오래 잡고 있으면 반항해서, 아, 오래 잡고 있으면 안 돼요. 오케이. 일단 치료해야 되는데. 제작이 되려나? 뭐 있는데, 뭐 있는데? 아, 뒤에 또 오네. 아, 나 이거 끝났다, 이거. 졌다, 졌다, 졌다.
얘 어디 갔어? Nice.
Fuck.
완벽했어. 아, 이게 패드가 배터리가 떨어지니까 반응 속도가, 반응이 좀 이상하다. 일로와. 그렇지.
Oh, man.
일단은 치료를 해야 되는데. 다 죽었겠죠? 총알도 없나? 아, 6발 있다. Nice. 게이득. 뭐 아이템 없다. 갑시다. 더 이상 없어 보이죠? 어어? 뭔가 소리가 났는데. 오케이. 확실히 잠입은 액션만큼 막 신나지 않아. 근데 잠입에 성공하고 나면 무슨 쾌감 같은 게 있죠. 그런 건 있는데 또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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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길을 모르겠다. 저기 나가는 길인데? 아, 오케이. 이쪽 양쪽 끝에 아이템. 아, 비켜봐, 꼬마야. 엘리, 비켜. 비켜, 엘리. 그렇지. 와, 많다. 넓어갖고 호텔이 가볼 데가 많아. 약이 있을 것이야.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Oh, creepy.
아우, 징그러. 아, 가볼 데가 많구나. 길이 아니군요. 근데 저 위쪽도 가야죠. 위쪽에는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길도 있다. 이런데 분명히 아이템이 있을 거야. 아, 또 누구 있나? 아, 여기가 가는 길인가?
아, 여기가 스토리 이어지는 길인가 보네. 아, 그러네. 내려갑시다. <laughs> 오케이. Medikit 만들 수 있죠, 이제. 어? 아직 안 되나? 아, 헝겊이.